이번엔 반대로 가방 속에 넣어두면 돈이 들어오는 아이템을 알려드릴게요. 운이 들어오려면 먼저 공간의 기운을 바꿔야 합니다. 일. 깨끗한 손수건. 청결은 재물의 기본. 깨끗하게 접힌 손수건은 당신의 금전운을 정돈된 방향으로 이끌어요. 이. 반짝이는 동전 한 개. 작은 금속의 반짝임은 돈의 기운을 부르는 안테나. 특히 오백 원이나 백 원처럼 반짝이는 동전이 좋아요. 삼. 감사 메모나 긍정의 말 카드. 감사합니다. 행복해요. 이런 문구를 적어 넣어두면 돈의 에너지가 돌아옵니다. 사. 좋은 향이 나는 파우치나 향 주머니. 나쁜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방향 에너지. 라벤더, 시트러스 계열이 좋아요. 오. 황금빛 아이템 열쇠고리, 펜, 미니 참 등. 빛나는 금속은 재물의 기운을 활성화시킵니다. 금색은 동쪽 방향의 에너지와 통한다고 해요. 가방은 단순한 수납 공간이 아니라 당신의 기운 저장소입니다. 오늘 금전운이 흐르는 가방으로 바꿔보세요.